안녕하세요. 이곳은 충청남도 금산군의 상가들이 어우러진 전원주택 한켠에 태양광 캐노피가 새롭게 설치됩니다. 태웅솔라의 모든 태양광은 제일 먼저 최신 3D 시뮬레이션을 제작하여 완공 후의 모습을 고객님께 보여드리고 작업을 시작합니다. 기초가 되는 바닥을 단단히 시공한 후에 뼈대를 이루는 구조물들을 튼튼히 작업하고 있습니다. 태웅솔라의 구조물은 20-30년간 끄떡없이 시용이 가능하도록 모든 구조물을 특수고온 분체도장 처리하는 걸 이제 우리 고객님들은 다 아시죠? 오와열을 맞춰 태웅솔라의 전문 시공팀이 태양광 캐노피의 근본이 되는 구조물을 하나하나 완성해 나가고 있습니다. 완성된 구조물 위로 탁월한 발전 능력을 자랑하는 양면 그라스 모듈을 올리고 각종 배선을 정리한 후 인버터에 연결하여 전력 관리를 하게 됩니다. 태양광이 만드는 전기는 인버터를 통해 교류로 변환되어 가정 내 전력과 연동이 됩니다. 모든 배선은 방수 처리하여 깔끔하게 정리해 미관과 안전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이 정도 태양광이면 가정의 전기요금을 50% 정도 절약해 줄 거로 보입니다. 이렇게 완공된 금산의 가정용 태양광 캐노피. 우천과 햇빛으로부터 공간을 보호하고 동시에 매달 전기요금도 절감이 되는 효과가 나올 겁니다. 태웅솔라는 전국 어디든지 무료 견적과 무료 상담을 해드립니다. 구독자에겐 특별히 할인 혜택도 드리오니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전화 주십시오. 에너지 절약 시대에 앞서 나아가시는 기회가 되실 겁니다. 감사합니다.